상견례 때 할 수 있는 대화 주제 여기서 딱 정해드릴게요. 이대로만 하시면 상견례 100% 성공합니다. 안녕하세요, 버블리입니다. 제가 바로 어제 상견례를 마치고 왔습니다. 와, 진짜 뭔가 숨막히는 시간을 보내서 그런지 집에서 바로 그냥 뻗어버렸는데, 상견례를 마치고 나니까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했는데도 아, 이거는 이렇게 준비하길 잘했다 싶은 것도 있고, 아, 이런 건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조금 더 괜찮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날 상견례 마치고 온 예비 신부로서 전해드리는 생생한 후기와 함께 상견례 준비할 때 챙겨야 할 필수 체크리스트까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첫 번째, 상견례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은 바로 상견례 장소, 일시 정하기인데요. 이제 상견례 장소의 경우에는 보통 양가 부모님이 오시기 편한 중간 지점에 있는 식당으로 예약하시는 게 베스트인데요. 중간에 만약에 마땅한 곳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양가 어른들께 양해를 구하고 시댁이든 아니면 친정이든 한쪽이랑 가까운 곳에 위치를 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 중간 지점에 마땅한 곳이 없었어서 시댁 부모님께 양해를 구하고 저희 집이랑 조금 더 가까운 곳에 있는 식당으로 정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이제 신랑 신부가 커뮤니케이션만 잘 한다면 큰 탈 없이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치적인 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다른 요소보다는 자유도 높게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음식 메뉴를 정하셔야 될 텐데요. 상견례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한식 또는 중식 이렇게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사실 한식이 나은지 중식이 나은지 이거는 양가 어른이나 아니면 신랑 신부의 호불호에 따라서 이제 취향대로 결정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화를 통해서 어떤 게 더 나을지 음식적인 취향에 따라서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식이냐 중식이냐 이게 정해지셨다면 한상 차림으로 나오는 식당을 정할지 아니면 코스 요리로 나오는 걸로 정할지 이 두 가지 선택지가 또 있는데, 저는 완전 완전 코스 요리 강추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중식을 선택했고 코스로 정했는데요. 저는 사실 상견례 진행하면서 제일 많이 생각이 들었던 게, 아, 진짜 코스 아니고 한상 차림으로 한 번에 나오는 거였으면 이 정적을 어떻게 했어야 될지 진짜 감도 안 잡힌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 정도로 어쨌든 코스 요리는 음식이 몇 분마다 그 종업원들이 오셔서 바꿔주시기도 하고 음식 설명도 해주시기 때문에 음식 얘기할 거리가 많다는 게 가장 좋았고, 그리고 종업원 분이 어쨌든 상견례 경험이 있는 식당에서 하시면 타이밍 알맞게 되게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정적 없이 식사를 할 수 있다는 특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코스 요리로 상견례 장소를 정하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더 체크하셔야 될 부분은 식사 진행 시간이 1시간 반 이내로 끝낼 수 있는 식당인지도 한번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에 맞춰서 음식이 나오는데, 상견례를 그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코스 요리나 아니면 식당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상견례가 끝나기 때문에 따로 뭔가 신랑 신부가 지금 여기서 뭐 마무리하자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끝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한상 차림이실 경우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만약에 있는 식당 같은 경우에는 그 스케줄에 맞춰서 예를 들어 3시 브레이크 타임이면 1시에 상견례를 시작하는 정도로 스케줄을 짜면 알맞게 아마 상견례를 끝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체크하시면 좋을 부분은 바로 프라이빗 룸 여부인데요. 생각보다 룸이 있는 식당이 서울 포함해서 전국에 룸 있는 식당이 찾아보면 크게 많이 없더라고요. 특히 중식당 같은 경우에는 잘 찾아보셔야 되는 게 룸이 있다 하더라도 룸 안에 원형 테이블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마주보고 앉는 좌석이 아니라 원형 테이블일 경우에는 상견례 때 조금 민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형 테이블이 아니라 마주 볼 수 있는 테이블이 있는 룸으로 찾아보다 보니까 남는 식당이 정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도 세세하게 파악을 해놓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상견례 식당 정할 때 체크해 주시면 좋은 게 주차가 편한지, 양가 어른들 중에 거의 보통은 차를 가지고 오시는데 주차가 불편하면 여기서부터 진을 빼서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주차 편한지 꼭 체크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상견례 해본 경험이 많은 식당인지, 이건 앞서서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상견례 경험 해본 식당을 꼭 찾으시는 거를 완전 완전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꼭 필수적으로 챙기셔야 하는 부분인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상견례를 진행하다 보니까 대화 흐름에 안 끊기게 종업원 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해주시고 뭔가 특이한 사항이 있을 때 저한테 미리 언지를 주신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상견례 해본 경험이 있는 식당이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라는 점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지하보다는 지상에 view가 좀 있는 식당을 고르시는 게 저는 좋았어요. 여의도 신카이라는 중식당이 되게 높은 층에 있었는데 그 여의도 한강이 딱 보여서 되게 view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날씨 같은 얘기로 한 30분 동안 좀 여유 있게 그런 대화를 쭉 끌고 나갈 수 있다 보니까 따로 대화거리를 막 찾지 않더라도 날씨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로 흘러가다 보니 되게 이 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상견례 장소 정하실 때 꼭 미리 한번 상견례 장소를 방문해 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예약을 하고 나서 바로 상견례 장소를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주차가 정말 편한지 그리고 식당 분위기가 괜찮은지 이 두 가지를 확인하려고 미리 한번 가봤는데 좀 확인차 방문을 했을 때 그 상견례 하는 식당에 있는 건물이 공사를 하는 거예요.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그때 실제로 상견례 하는 커플분들 계셨는데 이거 모르고 상견례 당일날 공사하는 거를 제가 그때 알았으면 되게 당황을 했을 텐데 어쨌든 미리 알게 되어서 식당한테 문의를 했더니 그날 상견례 하는 시간에는 공사 소리가 안 들릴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공사 장소가 맨날 바뀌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뭐 불편함이 없으실 거다라는 확답을 들어서 저는 그 말을 믿고 일단은 상견례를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꼭 미리 그 예약하시고 나서 직후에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예약 전에 한 번쯤 그 식당에 가셔서 꼭 이런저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선물을 할지 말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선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완전 자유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집안 분위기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저는 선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선물이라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대화를 좀 많이 이끌어 갈 수 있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상견례 2시간이면 한 4분의 1 정도는 선물 하나로 좀 쭉 끌고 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있고 분위기를 초반에 푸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선물 그냥 준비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 보통 선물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 아버님 따로 이제 드리는 경우도 있고 양가에 그냥 세트로 된 선물 하나를 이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예산에 맞춰서 여러분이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선물이 뭐냐 물어보시면 저는 떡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전통적으로 상견례 때 떡을 선물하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떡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 상견례 식사 후에 뭐 집에서 디저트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라는 멘트랑 같이 드리면 딱 좋더라고요. 이게 선물로 먹거리 하시는 게 별로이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머님 아버님 따로 이제 선물을 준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예식 때 아버님들이 꼭 넥타이를 이제 매시잖아요. 그래서 넥타이 선물을 드리는 경우도 많이 봤고 어머님들한테는 뭐 그 영양제나 아니면은 화장품 선물 그런 것들 이제 잘 예쁘게 포장해서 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각각 선물하는 거 고민하다가 먹거리 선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떡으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영역이 다양하다 보니까 신랑 신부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대화를 하셔서 예산에 맞춰서 결정을 하시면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그게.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화 주제인데요. 저 여기서 진짜 할 말 많아요. 뭐 어른들도 다 사회생활 하시고 그러신 분들이니까 맞춰서 잘 하시겠지. 뭐 우리 엄마 아빠도 뭐 그렇게 막 예의 없으신 분들 아니시니까 잘 맞춰서 하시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별다른 준비 없이 저도 갔거든요. 근데 상견례 때만큼은 그냥 꼼꼼하게 대화 주제까지도 다 정해서 가시는 게 어른들도 편하고 그게 모두가 행복한 길이라는 거를 제가 어제 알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상견례 때 할 수 있는 대화 주제 여기서 딱 정해드릴게요. 이대로만 하시면 상견례 100% 성공합니다. 첫 번째로 예비 신랑 또는 예비 신부 칭찬하기, 두 번째로는 어린 시절 에피소드, 세 번째로 취미생활, 네 번째로 여행 이야기, 다섯 번째로 신랑 신부가 전하는 결혼식 진행 상황 브리핑. 이 다섯 가지 주제로 정하시면 그냥 2시간 훌쩍 가니까 이 안에서만 대화하는 걸로 여러분이 준비해 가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예비 신랑 신부 칭찬하기는, 칭찬을 진짜 사실 뭐 입이 마르고 닳도록 해본 사람들이 아닌 이상 준비해 가지 않으면 즉흥에서 안 나오더라고요. 칭찬할 거리는 되게 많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미리 부모님이랑 하루 그냥 날 잡아서 한 1시간 정도는 어떤 칭찬할 건지, 예비 신랑 어떤 칭찬할 건지 미리미리 정해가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리고, 칭찬할 이야기가 그렇게 막 엄청 다양하지 않아요. 신랑 칭찬할 거, 신부 칭찬할 거 거의 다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칭찬과 관련된 단어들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냥 부모님께 보여드리세요. 이거를 그냥. 일단 신랑 측 칭찬할 거 리스트는 듬직하다, 믿음직스럽다, 남자답다, 누구누구랑 잘 어울린다, 우리 딸이랑 잘 어울린다, 그리고 늘 밝은 모습 또는 늘 차분한 모습이라 너무 좋다, 그리고 예의 바르다, 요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안에서 꺼내서 쓰시면은 뭐 실수할 일 없습니다. 이 칭찬과 관련된 내용들 잘 기억하셨다가 하시면 좋고, 신부 측 칭찬은 똑부러진다, 야무지다, 밝다, 웃는 게 보기가 좋다, 그리고 늘 밝은 모습, 늘 차분한 모습이라 좋다, 예의 바르다, 요 정도. 여기 안에서 또 말씀하시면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냥 다 이거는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이야기고 누구에게나 해줘도 기분이 좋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이제 칭찬할 수 있는 거리들을 만들어 가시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린 시절 에피소드에 대한 부분은 부모님이랑 어린 시절 에피소드 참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상견례 때 할 수 있는 얘기가 있고 할 수 없는 얘기도 있으실 거예요, 분명. 이거는 추억으로 고유히 간직할 얘기가 있고 밖에 나가서 자랑 아닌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어린 시절 에피소드가 있으니까 이 중에서 이 후자에 해당하는 좀 그래도 밖에 나가서 얘기해도 귀여워 보일 만한 그런 에피소드들 5가지를 미리 생각해 가십시오. 에피소드를 꼭 체크해야 되는 이유가 잘 생각해보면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다, 이거 굳이 이 자리에서 꺼내지 않아도 되는 얘기다, 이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꼭 그러니까 부모님과 상의해서 에피소드도 다 마련해 가시는 거를 제가 파워 J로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나중에 가서 후회하십니다. 또 하나는 바로 취미생활 이야기예요. 미리 양가 어른 사이에서 공통된 취미가 있으시다면 그 얘기를 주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공통된 취미가 없으실 수 있잖아요. 뭐 시댁은 골프를 치는데 저희 친정은 골프를 안 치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취미가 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해보고 싶은 취미로 나아가십시오. 골프를 한번 배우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뭐 상대 그 취미를 가지고 계신 분께 문의하는 형식으로 대화를 끌고 나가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공통된 취미가 없으시면은 앞으로 해보고 싶은 취미 쪽으로 같이 맞춰 나가시면은 대화를 좀 더 오래 끌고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여행 이야기인데요. 여행 얘기가 아무래도 호불호 없이 취향 안 타고 위험 요소 없이 잘 할 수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라서 이 부분도 꼭 챙겨서 이야기거리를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최근에 만약에 여행을 다녀온 곳이 있으시다면 양가 어른 중에 뭐 부부 동반으로 여행을 다녀오셨다거나 가족여행으로 갔다 오셨다거나 뭐 아니면 개인적으로 여행을 갔다 오셨다거나 그러신 경우에는 그 여행지를 추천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거리, 그런 것들을 이제 하시면 캐주얼하게 대화가 이제 빨리빨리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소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나 이제 예비 신랑 같은 경우에는 상견례 때 결혼식이 어디까지 진행이 됐는지 결혼식 진행 상황을 브리핑하는 시간을 갖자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갔어요. 한 10분 정도 거기서 이제 얘기를 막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양가 어른들이 모두 모이신 자리인 만큼 결혼식 진행 상황에 대해서 신랑 신부가 자세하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어른들께 이제 자세하게 어디까지 준비가 됐고 이런 거는 왜 이렇게 결정하게 됐고 이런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궁금증이 좀 풀리셨다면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에 이어서 혼주한복이랑 아버님 예복을 아직 안 맞춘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도 어른들 의견을 여쭐 부분이 있어서 제가 직접 여쭤보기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었어요. 근데 만약에 굳이 이제 결혼 준비에 관련된 게 조금 민감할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아예 이런 얘기도 안 하시고 그냥 패스하시고 지금까지 확정된 내용만 브리핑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혼주한복이 어머님 두 분 취향을 파악을 해놓는 게 아무래도 좋다고 여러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줘가지고 두 분이 만나신 만큼 여기서 좀 캐주얼하게 여쭤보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혼주한복 관련된 의견을 여쭤봤는데, 어느 정도 뭔가 뭐 쨍한 색감은 싫으시다든지 뭐 파스텔 톤이 두 분 다 이제 취향이시라는 거를 파악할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감이 잡히더라고요. 노멀한 정도의 혼주한복 같은 이야기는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꿀팁 하나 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신랑 신부가 같이 어쨌든 상견례를 준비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정적이 흐를 때 꺼낼 수 있는 치트키 같은 이야기를 몇 개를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양가 어른들이 이야기를 잘 하신다고 하셔도 순간순간마다 정적이 흐르는 시간들이 아무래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정적이 흐를 때마다 꺼낼 수 있는 되게 캐주얼한 이야기 몇 가지를 준비해 가시면 좋거든요. 가볍게 양가 어른들 중에 최근에 뭔가 특별한 일이 있으시면 그런 일에 대해서 뭐 물어보는 형식으로 얘기를 꺼내셔도 되고, 아니면 그 신랑 신부가 결혼 준비 과정 중에 있었던 뭐 재밌는 에피소드를 말씀을 하신다든지 그런 것들을 준비해 가셔서 정적이 있을 때 좀 치트키처럼 꺼내서 쓰시면은 그 정말 좋습니다. 저는 뭐 이케아 가서 신혼살림 둘러본 이야기, 아니면은 상견례 장소 미리 왔을 때 있었던 이야기, 뭐 이런 것들 중간에 생각해 가가지고 메모장에 써놨었거든요. 그래서 정적이 흐를 때마다 그거를 꺼내서 이제 썼습니다. 여러분도 꼭 비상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이야기 몇 가지를 꼭 준비해 가시는 거를 저는 권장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금까지는 꼭 해야 되는 이야기를 말씀드렸다면 꼭 해서는 안 될 이야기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이거는 너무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결혼 관련된 돈 이야기는 상견례 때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블로그나 뭐 다른 후기에서도 많이 나온 이야기겠지만 정말 민감한 이야기라서 부모님한테도 한 번 더 그런 돈 관련된 이야기는 절대 꺼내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정치, 사회, 종교 이야기. 이건 사실 우리도 친구 만났을 때 사회생활 할 때 피하는 이야기이긴 하잖아요. 굳이 상견례 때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좀 민감할 수 있는 이야기, 정치, 사회, 종교 이야기는 피해주시되, 종교가 만약에 같은 집끼리 만났다면 종교 이야기로 또 한번 이제 캐주얼하게 풀어나갈 이야기도 있겠죠. 기타 양가 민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직업 관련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뭐 가족사 관련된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 다 이제 서로 알고 있는데 굳이 거기 상견례 자리에서 얘기를 꺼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미리 주의하셔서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서로 이제 입을 맞추고선 상견례 자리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산을 어떻게 부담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필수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사실 계산 같은 경우에는 상견례 비용을 양가 쪽에서 반반 부담하시는 경우도 있고, 신랑 신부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제 맞춰놓은 예산이 있잖아요. 그 예산에서 할애를 해서 비용 결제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한쪽이 부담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정답이 없기 때문에 신랑 신부가 상의해서 정하시면 좋은데, 사실 상견례 장소를 정할 때 만약에 한쪽이 너무 이제 위치가 멀리 있어서 멀리서 이제 오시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장소가 가까운 쪽에서 계산을 하는 게 그림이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시댁 어른들께서 저희 쪽으로 이제 넘어오신 경우이기 때문에 저희가 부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꿀팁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신랑 신부가 비용을 부담하는 경우가 아무래도 가장 많을 거고, 아니면 한쪽에서 부담을 하더라도 꼭 이제 이쪽이 계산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이쪽에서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가끔 이제 어른들 중에서 이제 몰래 결제를 하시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저는 그거를 미리 방지하려고 일찍 그 식당에 방문을 해서 코스 요리로 주문을 해뒀기 때문에 그 금액을 미리 결제를 해놨어요. 이제 먹기 전에. 그리고 추가 주문 대비해서 카드도 맡겨놨었거든요. 그래서 뭐 코스 요리가 아니신 분들이시더라도 이제 최소 주문 금액으로 이제 생각해 놓으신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걸 미리 결제를 하신다든지, 이제 상견례 장소에다가 양해를 구해서 카드를 미리 맡겨놓을 테니까 이걸로 꼭 결제를 해달라라고 부탁을 드리시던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훨씬 깔끔하고 원활하게 상견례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상견례의 모든 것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결혼이라는 게 정말 정말 복잡하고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준비를 하면 할수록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게 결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도 꼼꼼하게 상견례 준비하셔서 즐거운 가족 식사 보내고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많은 정보와 꿀팁들 담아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